저 이제 가자.
아빠, 나 여기서 조금만 더 놀고 싶어.
왜? 조금만 더 놀고 싶다고? 지금 어두워지고 있어.
왜? 왜 어두워지고?
해가 졌잖아.
어두워지고 있으면 여기 공연이야?
추워, 추워지잖아, 이제.
추워지고 공연이야, 여기에?
어? 공연? 공연은 안 해. 다음에.
왜?
오늘 하는 날짜가 아니거든.
오늘 왜 하는 날씨일까? 누워볼래.
누워봐.
여기 생각보다 비좁은데 침대가?
어, 생각보다 비좁지? <laughs>
침대가 아니 여기, 여기는 들어가면 어떻게 돼?
거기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지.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.
그런데 왜 두 짝지가 있어, 아빠?
음.
왜 세 짝지가 있어, 아빠? 여기는 좀 넓고 아까 거기는 조금 더 안 넓고.
비슷한데?
왜? 비슷해.